어 뭐야 쓰러졌는데? 어어? 오, 오. 발짝 이렇게 오왜 저래 왜 저래 와 아, 뭐야 진짜 늑대 인간이야 안녕하십니까 영달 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최대한 스워프라고 해라 와 뭐야 영화야? 조빙 눈네. 어, 근데 걸어가는 거 보니까 영원 아니네. <laughs> 걸어가는 게좀 어색한데? 뭐야, 뭐야. 왜 저렇게 뛰어? 통제력을 잃었어. 짐승 나를 지배했지. 어, 뭐야, 왜 그래? 짐승이야? 보름달? 늑대 인간이야? 어, 머리가 좀 늑대 인간스럽다. 어 수전증 그냥 알코올 중독자 야어어오 뭐야 하울링 어 얘가 주인공이다 어디갔어 이제 움직이는건가? 이런소리는 처음이야 바깥을 확인해야겠어 아무것도 없어 이런 젠장 뭐야 무슨 소리였던거야 문단속해 문이 왜 열려있냐 그렇지 뒷마당 테이블 정리해야겠어 화장실이구나 여기다 오 우와 좋다 테이블 아 이렇게 지하실이 있어? 아이젠장 집이 너무 좋다 어이 구조 어디서 봤는데? <laughs> 어 안되는데 그럼 여기 간가봐 지하실 어 뭐야 이 구조 <laughs> 어디서 본 구조야 여긴 최선의 장소가 아니야 더 나은 곳을 찾아보겠어 아 여긴가봐 아 이렇게 음 뭐야, 왜 계속 쳐다보는 거야? <laughs> 어이 뭐야 깜짝아! 쥐가 모자로 이렇게 커. Babe, could you please turn the oven on for me? 어 뭐야? 이번 <laughs> 특하게 TV를 보고 있어? The lasagna is already in the oven. Remember, 375 degrees for 45 minutes. 알겠어. 쥐못 들어오게. 라자냐 먹는구나. 5분이 여기다. 375도에서 45분. 그렇지. 뭐 라자냐 먹는 거 아니었어? 그럼 이거 왜 하는 거야? 여기겠죠? 아, 이집구조 이거. 이거. 이열문열튀어 뭐 튀어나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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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기 옷이 무슨 옷을 입은 거야 족쇄 거줄 알았네. <laughs> 무거옷이야이게 속보입니다. 왜 뭔데? 늑대인간 얘기 아니야? Good evening, are in of new hikers, who have 숲에서 실종됐다는 새로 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실종사건? 버려진 듯한 집이 있다고 하네요. <laughs> <laughs> 숲속에서 완전 잘 살고 있네? <laughs> 지금 뭐야? <laughs> 이상한 동물 행동이 목격되었다고 주원하사람들 <laughs> 출정자 수가 많대 어? 발소리? 집에 들어왔는데? 아, 나 문단속 했는데 sure, 내가 보고 게 아이 젠장 나 분명 문 닫았는데 내가 뒷문 안 닫았나? 하... 1층인가 봐 어? 문잘 닫혀있는데? 아니, 뒷문 열려있어. 아! 아니! 문 열려있는데 왜 창문으로 들어오는 거야? 어, 뭐야? 외형이 많이 바뀌었네? What the? 어, 어, 뭐야? 뭐, 숨는 거야? 왜뭐 이렇게 느리게 숨어? 어, 숨막히는대지 자기야! 아, 큰 소리 나면 안 돼. 어? 나왜 HP가. H100가... 어, 자기야! Celine. Where have you gone? Here, I am hiding in the closet. Oh, you in the I know it sounds insane, but I swear I saw a creature. 봤어. I'll, but please, call I'll handle it, but please call the police right away. Are you serious? Although I believe in you, so please be careful, honey. I can hide. I can also, also, hide. Hide. also, also use furniture to hurt hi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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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는데요. 으 이쪽으로 오는이쪽 이쪽으로 오는이쪽 이쪽으로 오, 이쪽으로 오는데요 이쪽 이쪽으로 오는데요? 이쪽 <laughs> 공격 이쪽으로 내려? 이쪽이 녀석아 어디 이쪽이 녀석아, 녀석아. 막려이쪽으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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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렇게 느린 거야? 왔다 일로와! 어디갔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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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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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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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와 나와! 나와! 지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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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냐스가나가리와 대, 가리와나들어이 나와! 나와! 어디에 으르렁거려 페가리 <목소리> 마무리! 하하하 <laughs> 사... 사... 일로 와, 일로 와 숨막히는 공방전 의자 <laughs> 들어! 이 자식이, 들어와! 이 녀석이! 이 녀석이! <laughs> 아무것도 못 하지 아무것도 못 하지! 어어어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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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대, 머리대! 이 자식아 무기 저것도 된다. 일로 와. <laughs> 약간 조심스러워진 것 같은데? 몇번 맞다 보니까? 아, <laughs> 잠깐만. 웃기네. 이게 무슨 티켓이야어어어어 <목소리> <목소리> 어, 뛰어와! 오, 미친! 어어어 깜짝 놀랐잖아, 이 자식. 呃, 어어어. 놀랐잖아, 이 자식. 어어 <목소리> <목소리> 짧아, 짧아. 으아! <목소리> 어어어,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어어어, 뛰었다, 뛰어다 갑자기 뛰어와. 갑자기 뛰어와, 갑자기 뛰어와. 어디? 무기없어여기디이 녀석아, 어디? 어디? 어어어어어 에, 안 되지 이녀석어죽 어디? 가리 그냥 어어어어버어어 <laughs> 어디? 어 어디? 어디? 그래. <roar> 밟아, 한번. w 처리했어, 자기야. 별거 아니야. 흔한 늑대 인간이었어. 아, 기절한 거야? 어, 젠장. 도망가 어, 경찰이다. 여기에요 아내가 신고했구나. 여기입니다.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 Be cautious, Unit 17. We've received a frantic call from that address. A woman reported here, an attack and sounded absolutely terrified. What kind of attack? Did she give any details? Here's the thing, Unit 17. She mentioned a werewolf. The husband was supposedly trying to fend it off. Are we sure it's a or some kind of hallucination? I can't be sure, Unit 17. But the fear in her voice was unmistakable. Regardless, there could be a dangerous situation. 그래 빨리 오라고. 뛰어오는 게 빠르겠다. Copy that. Dispatch, can we run a background check on the owners? psychiatric issues or drug-related charges? unit seventeen. They seem like a typical family, but their daughter went missing. The wife's been in and out of psychiatric care since. Might be worth keeping an eye on her. 정신과 치료 받고 있어. Okay, dispatch. I'm here now. Going radio silent. We'll call in as soon as I have a handle on the situation. Copy that, Unit 17. Proceed with caution. Oh, 나오고 있다. 야, yeah, 도와주세요. 이렇게. <laughs> Honey. <웃음> the police are here. <laughs> 우주에서 뛰는 거 같냐? Stay where you are. I oh, 아니, Officer. 예, 신고자입니다. The the 늑대 인간 있다고요, 이 자식아. 예. u n we'll 아, 우리 살았어, 자기야. 이제는 <laughs> <쟤는 웃음> 독바로안 뛰어? <laughs> 뭐야, 왜 저렇게 뛰는 거야? <laughs> 일어났어? 오, 뭐야? 오, 왜 저래, 좀비야? 정신 못 차리네. 와, 뭐야. 어, 카메라 구도는 좋은데? 오. 근데 어디가? <laughs> 어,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어, 뭐야. 쓰러졌는데? 오, 어, 어. 어, 뭐야. 발짝 이렇게. 오, 왜 저래, 왜 저래. 와, 아, 뭐야? 진짜 늑대 인간이야. 아. 어 u s t i n g is a bit far-fetched. Regardless, I'll go check the house. 어, 내 안에 급하게 나가지고 맨발로 나왔네. Thank you, sir. We'll be waiting. 어. <laughs> 저집 위에 뭐야? 언제 저기 올라갔어? <laughs> 와 보름달 구도 멋있는데. 어. 썸네일이다. 아니 썸네일이 아니라 위험해. 조심하세요. 건치를 가지고 안날것 같은데. 뭐 생각보다 살포시 내려. Get <laughs> out of here now. 제도 뛰는 게더날것 같아. 어어어 쏜다. 뭐 그냥 따가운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또드루 야! 뒤로 가면서 쏴야지! 멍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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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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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아 아아! 아는데어뭐뒤 아아! 아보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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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야 아, 불 굴러 버렸네. 아. 어. 저 족쇄 차서 그래. 족쇄 차서 달리기 들은 것 같은데. 어.